아니용. 그거 일 점 팔이면 사는 사람 많을 거야. 그 사람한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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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파셈. 나는 일 점 오 아니면 살 생각이 없어. 만약에 그럴 생각은 있다. 브랜을 일 점 오에 주고 성공시 이억을 주겠어. 딜하든가. 성공시 이억 줄게. 하든가. 선생님, 오십 퍼센트인데 왜 갑자기 이 점 오로 올라가나요? 일 점 팔에 팔에 팔려고 했던 거를 왜 갑자기 그렇게 올리죠? 근데 어차피 내 전재산이 이억밖에 없어.
음?
아니지. 엄밀히 따지면 우리 대, 우리 거래가 동등하려면 이 점 일이어야지. 맞잖아. 님 일 점 팔에 팔려고 했잖아 나한테. 근데 성공하면 삼천 버는 거고 실패하면 삼천 잃는 거지. 똑같은 거지. 맞음. 진짜 한다고? 잠깐만요. 진짜 한다고요? 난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 온나 그럼. 온나. 일로 온나. 도어 열어줄게. 나, 야, 나 손이 벌벌벌 떨리기 시작했다. 어떡하노 이거.
괜찮다 형. 할 수 있다.
아니 난 성공한다.
Hello there.
자, 자유 아이가. 자, 와우. 자, 아니 가격을 일단 지불 일 점 일 점 오까지 지불부터. 시청자가 브랜디쉬 삼십 북을 먹었다고 해가지고 딜을 했는데, 딜이 뭐냐면 브랜디쉬가 붙으면 내가 이억을 주겠다. 근데 브랜디쉬가 안 붙으면 일억, 일 점 오억에 사겠다 거든요. 실패 시 일 점 오억, 성공 시 이 점 이, 이억. 자, 일단 수작부터 빨리 해드리겠습니다. 일, 이십오. 야야야! 야야! 얌마, 잡으면 어떡해. 거래하는데. 예. 자, 다녀올게요. 자, 마법의 씨앗을 사서 저는 제가 실패했던 곳으로 갑니다. 내가 실패했던 곳으로 갈게요.
지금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참고 참았던가. 진짜 많이 참았거든요. 근데 또 이제 저희 시청자분 바른, 바른 이름 칠십사 님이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한번 해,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게 실패를 안겨줬던 곳, 제가 십억을 말아먹은 곳, 이 새끼 앞에서 가겠습니다. 경건하게. 자, 삼십 개, 삼십 개, 삼십 개, 삼십 개, 삼십 개 갑니다. 갑니다. 실패 시 일 점 오억, 성공 시 이억. 더 이상 재지 않을게요. 아무 말도 안 들을 거야. 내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오십 퍼센트의 사나이. 이거 들고 혼텔 갑니다. 아이씨, 야, 이거 끝나면 어떡해. 아, 내 눈! 떴냐! 붙었다! <laughs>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잔금 결제하러 가야죠. 기분 좋게 잔금 결제하러 가겠습니다. 와, 와, 이거 한 방에 돌렸어. 뭔데? 먹어. 먹어. 누리집사 레벨 팔십팔 매지션. 빨리 빨리 교환 받아봐라.
Nope.
자, 자, 먹어. 물어. 물어. 아, 매크로가. 아, 아, 알겠어.
어?
서, 움직이는데? 기분 좋으니까, 진짜 기분 너무 좋으니까 물약감, 물약만 좀 주자.
예, 하소. 하소. 어, 자, 하소. 하소. 물약값. 하소. 아, 기분 좋네.
Nice.
예? 미, 미래 그걸 해달라길래 도망치라고 했습니다. 어, 왔다 왔다 왔다. 야, 야, 저, 야, 저, 돈, 돈 받아라. 잔금 받으소. 아따, 곡산이네. 곡산이네. 고맙소. 니 해라. 니 해라. 자, 브랜 이십으로 일단 큰둥 한번 십 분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제 레벨은 백오십구에 스공 오천육백육십오고, 그리고 브랜 막 삼십을 뚫었는데 이십이랑 삼십이랑 얼마나 경험치가 차이 나는지 궁금해서 일단 안 찍고 이십으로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십 분씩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와, 아따 몸 많은 거. 예? 아, 예? 뻥! 바다에 바로 내려오시.
와우.
어이, 도어 있어! 도어 있어! 빨리 빨리 빨리! 도어 있어! 다치지 마, 도어야! 나이스! 자, 이십으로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십. 뭐, 어, 근데 이랬는데 차이 안 나면 약간 멘탈 나갈 것 같긴 한데. 어, 끝났다. 잠깐, 자, 여기까지. 백이십이만 사천백팔 곱하기 육 하면 경험치 칠백삼십만 정도거든요. 자, 이걸 브랜 삼십으로 바꾸면 경험치가 얼마나 차이 날지 한번 재볼게요. 자, 브랜디쉬 삼십 찍어볼게요. 삼십을 찍으면 오백이십 퍼센트의 세 명 공격. 자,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조건으로 실험해볼게요. 아직 막, 아직까지 뭐, 뭐 차이가 없습니다. 와, 세 마리 때린다! 오, 야! 야, 데미지 뭐야? 예? 왜 이렇게 세졌노?
야, 우와, 야, 이만이 그냥 보이네. 이만 이천. 예? 아니 얘네, 야, 나 왜 이렇게 세냐? 와, 야, 이거 엄청 차이 나네. 와, 이거 어콤 삼십까지 뚫리면 얼마나 세다는 거야? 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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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복화요 경험치 몇인지. 자, 아까, 야, 아까 백이십이만이었잖아. 아까는 칠백삼십사만 이거였거든? 근데 지금은 야, 씨, 예? 백이십오만을 더 먹는다고요? 자, 삼십 샵 받은, 삼십 샵 받은, 내, 잠깐만, 이제 딜을 차곡차곡 쌓고. 와, 크리 잘 뜨는 거 봐. 와, 야, 이만 팔천! 와, 샤프 삼십 좋다. 이만 구천! 팔만! 야, 야, 크리 팔만! 크리 팔만이요. 아무튼, 여러분, 샤프 삼십 꼭 배우, 아, 샤프 삼십이래. 아이씨. <laughs> 샤프 삼십이래. <laughs> 브랜디쉬 삼십 꼭 배우십시오. 그럼 영상 여기까지. 다음은 어드밴스드 콤보 어택 삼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